네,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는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소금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토요일 날, 고난주간 토요일 날 하신 일을 보고 아, 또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 아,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아, 고난주간 토요일입니다. 마지막 아, 날이 되겠는데요. 이날은 부활하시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하루 전의 아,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금요일 날 해가 지기 전에 오후 세 시경에 아, 숨을 아, 거두셨습니다.
그러니 토요일이죠. 아, 또는 안식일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아, 이 안식일이 시작하기 몇 시간 전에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무슨 일이 있었는가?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계셨습니다. 무덤 속에 계셨는데 로마 군인들이 그 무덤을, 예수님의 무덤을 인봉을 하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육 절을 보니까 그 무덤을 인봉을 하고 군인들이 지켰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는데 그 종교 지도자들의 불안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육십삼 절로 가기를 원하는데요. 육십삼 절을 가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약간 풀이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총독 각하, 이제 빌라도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아, 제사장들하고 종교 지도자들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저 거짓말장이가, 여기 개역 성경에 보니까 저 속이는 자가 그랬는데, 어, 어떤 의미의 말이냐면요. 저 거짓말쟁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그들이 말하고 있던 거짓말쟁이가 누굴까요? 어, 예수님을 두고서 저 거짓말쟁이가, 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십사 절에 아, 이런 말을 합니다. 솔직히 이래가지고 아, 그때 소문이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부터 이런 소문이 계속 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이랬을 것이다 라는 그 말이 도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놓고는, 훔쳐가고는 사람들에게는 예수가 부활했다고 소문을 낼 수가 있으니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인봉하고 군인들로 지키게 하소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그렇게 시키죠. 아, 군인들을 시켜가지고 무덤을 잘 지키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토요일, 아, 꼭 그들이 지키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토요일 무덤에서 부활을 아, 기다리고 어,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부활하는 날이 아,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도 부활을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주일날, 일요일날 부활을 하셔서 그 날이 주일로 변했습니다. 주님의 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으로 우리도 부활이 돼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데요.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을 하셨습니다. 승천하시면서 약속을 하셨죠. 그전에도 약속하셨는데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는 반드시 다시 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있고 찬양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그때 우리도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몸, 아, 이건 너무나 아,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라고 지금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부활의 몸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천국에 있게 되는데요. 아, 예수님의 재림 때 그런 일이 일어나니 예수님의 재림이 참 기대되고 기다려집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부활을 기대하기를 원하는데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재림을 하시는가, 다시 오시는가, 무슨 일이 있는가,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아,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말씀 우리 아, 한번 또 아, 보기를 원합니다. 이십 장 일 절을 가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 천사가 내려온다. 아, 그 천사가 누구일까요? 아, 그 천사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는 천사가 아, 예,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어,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어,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아, 예수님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는 아무도 몰랐는데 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사람들이 다 봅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다 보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아, 열쇠를 가지고 오십니다. 그 열쇠가 어떤 열쇠인가? 무저갱의 열쇠라고 하십니다. 무저갱이라는 것은 무저갱이라는 것은 깊은 구덩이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 그곳에 열쇠를 가지고 오시고 큰 아, 사슬을 가지고 오신다고 하십니다. 그 사슬을 무엇에 쓰시는가? 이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그 사슬로 용을 잡으신다고 하십니다. 용을 잡으시는데 그 용이 아, 누구인가, 무엇인가 이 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옛 뱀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옛 뱀이니까 그게 어느, 어느 시대의 뱀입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창세기 때 뱀이 나오죠. 아, 거짓말을 하면서 아담과 하와를 속이는데 그 뱀을 말합니다.
아, 우리가 그 이름을 잘 알고 있죠. 사탄인 것입니다. 이 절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잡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슬로 결박을 시키신 다음에 무저갱에다가 집어 던져 넣으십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어, 다시는은 아니고요. 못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열쇠로 그 무저갱을 잠그시고 인봉을 하신다라는 말씀이 어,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사탄이 무저갱에 갇혀가지고 천년 동안 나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캘린더 뭐 year 해가지고 천년이 아니고요. 한동안, 그게 얼마나 긴지는 모르지만은 한동안 예수님께서 사탄을 무저갱 안에 가다 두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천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일단은 사탄이 결박되어서 그 안에 갇혀 있으니까 사탄이 하는 일을, 평소에 하던 일을 못합니다. 사탄이 평소에 무슨 일을 하나요? 거짓말 많이 하죠. 거짓말하면서 사람들을 미혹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싸움을 자꾸 시킵니다. 그래서 사탄이 무저갱에 들어가서 그 일을 못하니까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 동안 평화가 이루어지는데요. 사 절을 보게 되니까 특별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특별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보좌 위에 앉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보좌에 앉아 있는다는 것은 다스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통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가지고 천년 동안, 아, 천년 동안 특권을 가지면서 다스리게 되고 통치를 하게 된다라는, 아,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은 과연 누구인가? 사 절을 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복음을 위해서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 아끼지 않았던 사람들인 것이에요. 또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 우상에 경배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아, 성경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아, 믿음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나중에 보상을 주십니다. 어떤 보상을 주십니까? 천년 왕국이 이루어질 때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통치할 수 있도록, 다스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때 그런 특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때 부활을 합니다. 가장 먼저 부활을 해가지고 예수님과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한다는 말씀이 사 절에 나와 있는데, 그때 그들이 죽어 있었는데 부활을 하는 그 부활 장면을 오 절에 보니까 첫째 부활이다라고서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이들이 받은 복이 무엇인가? 둘째 사망이 나오는데 육, 육 절에 보면 나오는데 그 둘째 사망을 거치지 않는다라고 어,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둘째 사망이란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어, 지옥에 떨어진 자들이 있겠죠. 이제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제 성경에 나옵니다. 칠 절을 보시기를 원하는데요. 이 사탄이 천년이 지나가니까 무저갱에서 다시 나옵니다. 어, 나와가지고 사탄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어, 그 사탄이 처음부터 태초부터 했던 일, 그 일을 나오자마자 또 합니다. 사람들을 미혹시켰다라는 말씀이 팔 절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싸움을 또 붙입니다. 아, 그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거짓으로 자꾸 속입니다. 그리고 싸우게 하는 일, 아, 그것을 이제 사탄이 하는데요. 여기서 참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 참 아쉽냐면요. 천년 동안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천년 왕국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그 다스림 통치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탄이 나오자마자 유혹하기 시작하니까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서 팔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숫자가 어느 정도 될까요? 팔 절에 보니까 바다에 모래 같다. 많은 사람들이 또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또 그 속임수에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그때 그들을 다 모아가지고 전쟁을 벌이길 준비를 하는데요. 그 전쟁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지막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구 절에 보니까 성도들이 모여있는 성을 에워싸면서 공격을 할 준비를 합니다. 아, 여기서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하여 주시고 어, 대신 싸워 주시는데요. 구 절에 보니까 바로 그때 그들이 공격을 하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을 하려고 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집니다. 하늘에서 불이 막 떨어지는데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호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하려고 했던 사탄과 그, 그 따르는 사람들을 다 태워버렸다라는, 태워버린다라는 말씀을, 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가지고 그들의 공격을 막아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 절을 보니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탄을 지옥불에다가 던져 넣으십니다. 이제는 절대로 사탄이 지옥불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그때 이 사탄이 던져지게 되는데, 아, 이래서 지옥에 절대로 <laughs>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옥 가게 되면은 사탄과 함께 있어야 돼요. 사탄과 영원토록 함께 있어야 되니까, 아, 그것처럼 안 좋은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십 절에 보니까 그곳에는 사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짐승이 나온다 그러는데 그 짐승도 거기에 있고요. 거짓 선지자들도 다 거기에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보니까 사망도 하나님께서 사망도 거기다 던져 넣으시고요. 음부도 그때 던져 넣으신다고 하십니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계속 그 거짓에 넘어가면서 사탄을 따랐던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살던 사람들. 사탄이, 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다는 것은, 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아, 유혹을 따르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인데 그들도 함께 지옥불에 던져진다라는 말씀이, 아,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끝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믿지 않았던 사람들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옥에 갇히게 되는데요. 아, 뭐 얼마 있다가 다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지옥에 있으면서 지옥이 주는 그 괴로움 속에서 갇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아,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끝까지 믿고 있은 믿음을 지키면서, 아, 예수님 재림하실 때, 아, 살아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을, 아, 보게 됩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죽어 있은, 있을지 아니면 살아있을지 모르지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이미 죽은 사람들도 그 예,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부활을 체험을 하는데, 우리도 살아있다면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도 그 순간에 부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몸이 변해가지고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가 바뀌게 되는데, 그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공중에 나아가서 영접을 하게 된다라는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이십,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을 보니까, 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기는 자는 누구인가? 끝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고 지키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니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토요일 고난의 주간 마지막 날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도 우리의 부활을 생각을 하면서 기대하기를 원하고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가 부활이 된다 하니 너무나 감사하고 아, 예수님을 끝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버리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지키기를 원합니다. 천국 가는 소망을 가지시고 아, 매일매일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토요일 그날 무덤에 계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건져내어 주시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가 죽음에서 구원을 받고 부활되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다립니다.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을 하면서 소망을 천국에 두고 부활에 두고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 그래서 이 세상에서 희망이 없어 하면서 사람들이 좌절하고 있을 때 부활의 소망을 전하고 천국의 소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아, 열심히 하나님의 종으로서 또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